네, 안녕하세요. 저는 팀 내에서 게임 개발이랑 모델링 맡았었던 1, 2학번 김지우입니다.
저는 게임 내에서 기획이랑 모델링이랑 개발과 애니메이션 기타 잡무를 맡고 있는 14학번 정혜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에서 디자인하고 UI 디자인, 모델링 등을 맡은 14학번 김다솔입니다.
저희 작품은 일단 이름은 Rewind고요. Low poly 3D를 기반으로 한 게임이에요. 이제 PC 1인용 PC 게임으로 제작되었고요. 장르를 따지자면 어드벤처 RPG라고 보는 게 가장 맞을 것 같아요. 캐릭터가 찾아야 하는 어떤 오브젝트, 저희는 이제 책이라는 오브젝트가 있는데 그 책이라는 오브젝트를 통해서 이제 친구의 죽음을 되돌릴 수 있는 그런 뭔가 마법적인 힘이 담긴 아이템이 있어서 그 책을 찾아 떠나는 모험을 담은 그런 게임입니다. 저희가 게임이 전체적으로 초록색이에요. 자연 배경을 많이 담으려고 노력을 했었고, 그래서 초록색을 저희 색깔로 가져가는 게 가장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 이제 초록색 중에서도 올리브 그린색을 저희 대표 색으로 지정하고 있습니다. 미디어 학부생에게 졸전이란 사춘기다. 그러니까 무조건 오기는 오는데 이렇게 힘든 거 다 아는데 힘들고 지나고 나면은 또 얘기거리가 많이 되지 않을까.
음,
미디어 학부생에게 졸전이란 교수님들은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하지만 정말로 하고 싶은 대로 하려면 생각보다 많은 용기가 필요한 그런 애증적인 그런 <laughs> 요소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도 애증이라고 생각을 해요. 약간 힘든 일도 많기도 했고 신경 쓸 것도 많은데 그래도 막상 오늘 다 전시를 해보니까 약간 뿌듯한 마음이 더 큰 것 같아요.
일단은 그냥 너무 고생했고, 특히나 이제 셋 다 디자이너다 보니까 개발하는 데 있어서 되게 어려움이 많았었는데 둘 다 되게 너무 열심히 같이 해줘서 너무 고마웠고, 외부 전시 <laughs> 준비 잘 해서 진짜 마무리 잘 끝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외부 전시가 아직 남았으니까 답변은 조금 시기상조가 아닐까. 외부 전시까지 끝내고 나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는 그래도 내부가 일단 하고 싶긴 하니까 <laughs> 지금까지 많이 고생한 것 같고 혜진이 말처럼 더 열심히 하고 오빠 말처럼 그래도 좋게 지금 잘 끝나가고 있으니까 다들 수고했다고.